경기도 양주에 있는 한 시립체육관에서 물이 줄줄 새고 있는데 자격이 없는 건설업자가 지어서 벌어진 일이었습니다. 역시나 양주시 공무원과 돈 거래가 있었습니다. 중부일보 백창현 기자가 전해드립니다.
경기도 양주시의 한 시립 체육센터입니다. 벽면에서 물이 줄줄 나오고 지반이 내려앉았습니다. 건물 여기저기에 수증기가 생겨 외벽은 떨어지기 직전입니다. 무자격 건설업자 쉰 살 조모 씨는 지난 이천십일 년 B모 업체로부터 체육관 건설 하도를 받았습니다. 이 과정에서 양주시 공무원 쉰아홉 살 남모 씨는 공사를 맡은 B모 업체에 지인인 조 씨에게 하도를 주라며 압력을 행사했습니다. 조 씨는 업체로부터 백억여 원의 도급금을 받고 불법 재하도를 주는 대가로 도급업체로부터 금품 일억 오천여만 원을 받았습니다.
공사를 해준다는 대가로 삼천만 원 받고 어, 그 시에서 발주하는 공사를 모두 하게 해줄 수 있다는, 할 수 있도록 해준다며 구천만 원을 받아서 총 도합 일억 사천팔백만 원을 받은 것입니다.
이 과정에서 감독을 맡은 양주시 공무원 송씨와 건축 감리 등은 공기가 늦춰지자 이를 숨기기 위해 허위 준공 허가를 내기도 했습니다. 경찰은 해당 사업과 연관된 공무원과 건축 감리, 건설업자 등 스물네 명을 불구속 기소하고 수사를 확대할 계획입니다. 중부일보 백창현입니다.